그러니까 제가 당황을 한 이유는 그 교수님 질문을 대답을 하다 보면 자꾸 제 치부를 드러내야 돼서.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때말입니다. 오늘은 성균관대학교 인터랙션 사이언스 학과에 재직 중이신 이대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연예인 같으세요.
네. 아, <laughs> 왜 그러십니까?
<laughs> 얼굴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교수님께서 더 <laughs> 연예인 같으십니다.
예. 아니 저는 물론 이제 교수님을 이제 알고 있기는 한데, 저희 학계에서 거의 뭐 연예인이시거든요.
아,
키도 크시고 얼굴도 잘생기셔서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아, 그런가요?
아니 지금 다들 실물을 보고 계신데 그렇게 거짓말을 하시면 어떡하십니까?
<laughs> 교수님, 저는 알고 있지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인터랙션 사이언스학과 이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학과 이름부터 사실 궁금한 게 있는데, 일단 저희 프로그램의 첫 코너는 교수님에 대한 걸 여쭤보는 거기 때문에 학과에 대한 걸 좀 나중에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네.
교수님 연구 분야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학부는 전자공학을 했고요. 석박사는 경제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적 방법론을 이용을 해서 IT 산업을 분석하는 연구를 계속해서 해왔고요. 그래서 저희 이 연구실은 정보화된 환경 속에서 디지털을 사용하는 사용자가 어떻게 해야 기술을 더 잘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디지털 기술이 어떻게 해야 더 사용자를 풍족하게 해줄 수 있는지, 그거를 이 정보화 환경 속에서 분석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궁금한 게 굉장히 <laughs> 질문이 많이 생겼어요.
아, 네.
첫 번째, 여러분 전자공학을 공부하시다가 경제학을 하신 겁니다. 이거 제 머리로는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이게 가능한 겁니까?
네.
교수님 대학교 때 이야기 좀 듣고 싶어요.
아, 교수님 인터뷰지대로 가지는 않는군요. 네.
저희는 인터뷰는 형식입니다.
<laughs>
<laughs> 예, 설명지는.
네, 아, 네.
예.
저는 전자공학과를 나왔고요. 저희 학과는 전공을 그 안에서 이제 전공을 어느 정도 학생들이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당시에는 이제 통신이 워낙 유행이던 시절이다 보니까, 아, 네, 1997학번입니다.
당시라 하면, 예, 당시는, 예.
네네네네. 네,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율임에도 불구하고 통신적 전공을 선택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통신을 전공을 하고, 어, 이제 병역특례라고 해서 회사에서 이제 군대를 해결할 수 있는 병역특례를 이용을 해서 저는 네트워크 장비 만드는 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그 회사에서 네트워크 장비 안에 들어가는 프로그래머로서 4년 조금 넘게 일을 했고요.
아. 그럼 97년, 97학번이니까 01년에 졸업하셔서 05년까지는 회사에서 통신 관련 프로그래머로서 일을 하셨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프로그래머로 일을 했는데 이제 그때 느꼈던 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물론입니다. 예. 아, 물론입니다. 당연히 길게.
<laughs> 네. 광통신이라는 게 처음 도입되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광통신이라는 게 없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인터넷 통신 그러면 다 광통신이라고 생각을 하실 테지만 그때는 이제 구리선을 이용을 해서 통신을 하던 시절이었고 우리나라에도 2005년도에 이제 광을 한번 도입을 해보자.
아, 인터넷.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연구소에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광통신을 공부를 해야겠구나. 그래서 이제 광통신으로 공부를 했는데 AON이라는 방식이랑 뭐 PON이라는 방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방식이 더 공부를 해봤더니 좋구나 라고 해서 아, 앞으로 우리나라는 이쪽으로 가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부의 결정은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다른 쪽으로 결정했다는 거죠?
네, 제가 생각했던 더 안 좋은 쪽으로 이제 결정이 나는 걸 보고 아, 공학자가 열심히 공부를 해도 공학자가 뜻을 펼치는 데는 한계가 좀 있구나.
아,
그래서 아, 그러면 그들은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
이런 결정을 했을까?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야 내 뜻을 더 펼칠 수 있을까? 그래서 전공에 대한 고민을 저는 좀 했었습니다.
했는데 왜 경제학이었죠?
그런 정책을 만드는 것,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경제학을 한 사람들이 가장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경제학이라는 학문에 기술을 좀 이렇게 접목시켜서 할 수 있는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이제 하게 됐습니다.
아, 교수님, 근데 전자공학을 공부하시다가 경제학으로 가는 게 솔직히 일반적이진 않죠?
네, 일반적이지는 않고요. 어,
공부하시는데 어려움은 없나요?
그러니까 <laughs> 네, 네,
제가 왜 이 질문을 던지냐면은, 학부 과정에서 융복합하는 학과 굉장히 많잖아요. 교수님 이따 소개해 주시겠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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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뭘 얘기를 하냐면은, 아, 전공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하고 싶은 거 해.
음, 네,
그러다가 이게 아니면 바꾸면 돼.
음, 네.
라는 걸 많이 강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당황을 한 이유는 그 교수님 질문을 대답을 하다 보면 자꾸 제 치부를 드러내야 돼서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공학을 했고 네, 전공을 바꿨는데 그 경제학이 학부 경제학과 대학원 경제학은 좀 많이 다릅니다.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그러니까 대학원부터는 수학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학부 때 그 경제학과에서 배운 그런 이론들이 어떻게 해서 생겨나게 됐고 어떤 증명 과정을 거쳐서 그런 것들을 글자로 풀어서 공부를 했는가를 배우는 곳이라서 수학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왜 이 수식을 풀어야 되는지 학부를 경제학을 한 친구들은 잘 이해하고 풀었을 텐데 저는 왜 이걸 풀라는 건지 모르지만 공학을 했다 보니 결과는 답은 다 도출이 됐어요.
맞아요. 예. 아, 예.
그래서 성적은 잘 받았는데 도대체 이 수식이 뭘 의미하는 거고 이게 어디에 적용되는 건지는 훨씬 이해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사실을 공부를 했고 그거를 좀 늦게 뒤늦게 따라갔죠, 그거를.
아. <laughs> 아, 아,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경제학 석박사 과정을 다니시면서, 아, 원래 내가 생각했던, 그래, 정책을 공부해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어때? 그때 정확히 일치를 하시긴 하셨나요? 아니면 그것도 후회가 좀 되셨나요?
아, 네. 그것도 또 현실과는 사실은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네.
그러면은 교수님께서 박사학위를 끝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첫 직장이 어디셨죠?
박사학위 끝내고 첫 직장은 저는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을 다녔습니다.
어떤 관계가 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잘 우리 모르기 때문에.
네.
어떤 곳이죠, 거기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제 회사 다닐 때부터 도대체 국가에서 이런 결정은 어떻게 해서 내려지는지, 그리고 내가 그런 곳에 가서 한번 그런 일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박사를 공부를 하면서 사실은 가장 큰 꿈은 저의 꿈은 큰 꿈은 교수였습니다.
아, 예.
근데 교수가 되고 싶었지만 그 전에 일단 제가 정착을 했었던 곳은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이라는 곳이었고, 줄여서 이제 영어로는 KISDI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곳은 약간 IT 산업 정책의 싱크탱크 같은 곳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정부, 물론 이제 입법은 뭐 국회에서 하고 그다음에 정부가 또 이제 있지만, 정부가 정책을 만들 때 어떤 정책을 만들면 좋을까, 그리고 해외는 어떻게 하고 있나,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정에 가장 잘 맞는 정책은 무엇일까를 자문하는 기관, 그래서 연구 보고서를 쓰는 기관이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면 KISDI는 말씀하셨다시피 대한민국 정부의 싱크탱크입니다. 그래서 정책을 입안하기 전에 이분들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모든 결정을 하는 기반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우리 국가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중요한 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계시다가 이제 학교로 옮기셨네요.
네, 네.
그러면 <laughs> 질문지에 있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아, 네.
<laughs> 교수님의 전공 분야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요.
아, 저희 학과, 그다음에 저희 전공 분야요?
예, 예. 일단 교수님 전공 분야부터, 학과는 조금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대학원에서 가르치는 수업으로 그걸 설명을 좀 드리면, 네네네네.
예, 그리고 학부 수업도 괜찮고, 예.
일단 대학원에서 가르치는 수업은 디지털 정보학 이론이라는 수업을 가르치고 있고요. 디지털 정보학 이론이라는 수업은 디지털 환경에 대한 이해를 가르치는 수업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그 디지털 정보학 이론이라는 수업에서 처음 가르치는 강의가 어떤 강의냐면 첫날 강의에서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두 개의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포털 웹사이트고 또 하나는 이제 스포츠 신문 웹사이트거든요. 근데 이제 그 두 개의 웹사이트를 비교를 해보면 스포츠 신문 웹사이트에는 광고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포털 웹사이트에는 아무래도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광고가 적게 들어가 있죠.
맞아. 이쪽은 보기가 싫어. 막 뜨고 X 눌러야 되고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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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용자 경험을 놓고 보면 무조건 광고가 적은 웹사이트가 사용자 경험치가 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긍정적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들은 바본가?
이들은 사용자 경험을 일부러 안 좋게 하기 위해서 광고를 많이 넣었나. 그래서 그냥 단순히 사용자 경험을 공부하는 것은 사용자 경험을 공부했다고 하더라도 기업에 가서 그것을 실현하는 데는 분명히 이제 걸림돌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 디지털 환경이라는 거를 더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으면 좋은 사용자 경험을 도출해낼 수도 없다.
한계가 그렇지.
네, 그래서 저는 이제 IT 전반에 대한 그런 이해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과 지식에 기반해서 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떤 사용자 경험을 추구해야 되는지를 좀 가르치기 위해서 이 디지털 정보라는 것이 갖고 있는 기본 특성에 대해서 가르치는 수업이고요. 또 하나 수업은 이제 방법론과 관련된 수업이어서 이 데이터들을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 근데 이제 기업 데이터 분석 수업이라고 해서 데이터 중에서도 기업과 관련된 데이터를 주로 분석하는 수업을 하나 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프로젝트 수업 같은 경우는 공부했던 것들을 좀 이제 실증해보는 그런 수업으로 연결시켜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가르치시는 과목들 보니까 정말 전자공학과 경제학이 잘 융합돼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수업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laughs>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